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일인가요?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우리 적은 프로토스인 모양이군.
갑니다. 간다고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
출동 준비 완료.
라자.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았어. 갑니다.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간다고요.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서 가라! 가!
자, 빨리 빨리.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명령을 내리실 겁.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명령을 내리시. 이번엔 확실하게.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캐리어를 부르겠다. 뭐지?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이거 좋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 작전은
이번엔 확실하게.
말해보라.
다음은 누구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자, 남자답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갑니다. 간다고요. 자, 다
중상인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움직여 볼까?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의사가 왔습니다.
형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의사가 왔습니다.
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가져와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 하셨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어서 움직여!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갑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저기 열차가 사라져간다. 이 일로 얼마나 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죽게 될지 짐작이나 하느냐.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드디어 시작이군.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시키면 해야죠.
보급고가
압박이 느껴지는군.
의사가 왔습니다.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명령을
의사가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에 공격을 집중해라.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죽음이라. 모두가 굴복하리라. 죽음이라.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더
아, 예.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해.
기대하고
동맹이 전투 중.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됐다. 계속해라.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갑니다. 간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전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해.
여기 지원이 필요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빨리 빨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 빨리 빨리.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동맹이 공격 위험해. 가서 도와줘.
기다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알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갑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잘 돼. 다음은 누구니? 자, 빨리 빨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알았다. 절 뭘로 보십니까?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훌륭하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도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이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자, 빨리 빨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갑니다. 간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이씨고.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번엔 확실하게 여기 겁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야, 빨리 빨리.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에너지가 모자라.
의사가 왔습니다.
형님 나가신다. 갑니다.
수용소를 파괴했다.
의사가 왔습니다.
본종 목표 확인.
모두 다 굴복하리라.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베이스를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어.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오늘 딱 걸렸어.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음은 누구니?
오늘 딱 걸렸어.
다음은 누구니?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자, 빨리 빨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에너지가 모자라.
다음은 누구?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기다렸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용소가 붕괴됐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마치 지옥의 사자처럼 싸워. 기억해두겠다.